안녕하세요. EY 한영 산업연구원장을 맡고 있는 변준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포스트 팬데믹 시대의 기업 대응 전략입니다. 전 세계가 지금 팬데믹으로 인해서 사상 초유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사회 곳곳에 발길이 묶였고 경제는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촉발된 불확실성의 끝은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기업의 생존이 위협받고 있는 지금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경영환경 변화와 기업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대표적인 현상으로 혁신 기업들의 성장 속도가 전례 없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 매출이 약 7배 증가한 카바나라는 플랫폼 기업이 있습니다. 미국의 1등 온라인 중고차 거래 플랫폼으로서 기존 중고차 업체와는 차별화된 사업 모델로 혁신의 아이콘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카바나의 고객은 매장 방문 없이 차량을 AR, VR로 점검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매 일주일 내에 100% 환불해주는 혁신적인 제도도 도입했습니다. 전통적인 미국의 top3 중고차 거래 기업들은 지난 2년간 불과 1에서 20% 성장한 반면에 카바나라는 회사는 설립 7년 만에 기업 가치가 18배나 성장했고 지금은 약 45조 원에 달합니다. 이러한 혁신 기업들은 변화된 경영 환경과 소비자를 이해하고 디지털 기술 기반의 선제적인 대응을 통해서 시장에서 압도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disruption, 즉 파괴적 혁신을 저희 EY 글로벌은 6가지로 정의했습니다. 대표적인 몇 개를 말씀드리면 홈 이코노미의 부상, 지구온난화 이슈 대응을 위한 탈탄소화 트렌드 확산, 소비자 경험 데이터의 증가로 인해서 더욱 중요해진 데이터 가치 등이 있습니다. 앞서 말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6가지 disruption은 결과적으로 4가지 중요한 비즈니스 임팩트를 가져오게 됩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 탈탄소화 트렌드로 인해서 대부분의 산업에서 친환경 사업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대면 소비 성향 심화로 인해서 언택트 사업 모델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다양한 산업으로 확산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폭증한 소비자 데이터와 그 가치 확대에 따라서 데이터 기반한 디지털 혁신의 필요성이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원격 근무 체계가 급격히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네 가지 비즈니스 임팩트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임팩트는 친환경 산업으로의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기후 이슈 대응을 위한 친환경 정책 규제가 점차 강화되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량을 제한하고 초과하는 기업에게 부과하는 탄소세도 빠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 사업에 대한 정부의 세제 혜택 또한 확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탄소 배출 제한을 가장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곳은 바로 자동차 산업입니다. 탄소 배출 주범 중 하나인 내연기관 자동차에 대한 정부 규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5년, 10년 뒤에는 많은 국가에서 내연기관 차량이 운행하지 못하게 될 뿐 아니라 이에 대한 판매 자체가 불가능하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자동차 업계는 친환경 자동차인 전기차 및 수소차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산업의 패러다임 자체를 친환경으로 전환하지 않으면 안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친환경 산업으로의 전환은 정유 산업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인 바이오 디젤 시장의 전망은 향후 연평균 성장률 5.3%로서 전통적인 화석연료 대비 월등히 높습니다. 미국의 워렌 버핏이 투자한 회사로도 유명한 미국 정유산업 4위의 기업 필립스 66은 바이오 디젤 시장의 높은 시장 전망과 정부 지원 정책에 힘입어서 2020년부터는 기존의 정유 공장을 바이오 디젤 공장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친환경 에너지 생산시설로의 전환을 통해서 탄소와 이산화황 같은 공해물질 배출량의 획기적인 감소와 더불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성 증가 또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른 산업의 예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탄소량 배출이 많은 산업 중 대표적인 산업이 바로 철강 산업입니다. 아르셀로미탈은 매출 80조 원이 넘는 글로벌 1위 철강 기업입니다. 탄소 초과 배출에 대한 탄소세 증가와 탄소 국경 조정제의 도입 등 각국의 탄소 배출 규제 강화로 철강 제품의 수익률이 무려 40% 감소가 예상되자 이 회사는 친환경 생산 기술 개발을 통해 대응하고 있습니다. 석탄 대신 수소를 연료로 투입하여 생산 공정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75%나 감축했습니다. 또한 배출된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바이오 연료로 전환하는 등 생산 과정에서 화석연료 의존도를 크게 낮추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산업에서 선도업체들의 친환경 사업에 대한 전환과 혁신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소비자 관점에서는 어떨까요? 이번에는 팬데믹이 가져온 소비자 변화와 기업의 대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네 가지 임팩트 중에 두 번째 임팩트는 언택트 비즈니스의 전방위 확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난 1년 이상 소비자들은 락다운된 상태에서 소비 활동의 대부분을 집안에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디지털 컨텐츠, 음식 배달, 화상회의, 그리고 온라인 쇼핑 등 디지털 플랫폼 업체들의 성과는 지난 1년 동안 2배에서 4배가량 성장했습니다. 이는 기존에 이러한 서비스를 사용하지 않았던 40대, 50대의 신규 유입이 한몫을 했습니다. 문제는 코로나가 종식되더라도 이러한 언택트 소비 성향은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례로 마이크로소프트 팀즈와 함께 언택트 시대의 필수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인 줌이라는 회사의 기업 가치는 팬데믹 이후에 무려 150%나 상승했습니다. 편리함과 안전함으로 집약되는 언택트 소비 트렌드로 인해서 언택트 서비스 시장 역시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언택트 소비의 주류화 현상은 앞서 말씀드렸던 대표적인 온라인 산업들에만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전통적으로 대면 서비스가 위주였던 산업에서도 이제 소비자들은 언택트 서비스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운동은 헬스클럽에 가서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제는 홈 트레이닝이 대세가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집에서 이용해 유명해진 구독형 홈 트레이닝 플랫폼 펠로톤이라는 회사는 1년 반 전에 상장한 이후 기업 가치가 무려 7배나 성장했습니다. 의료 서비스에서도 마찬가지로 혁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검진을 받기 위해 병원에 갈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미국 1위 원격 의료 서비스 플랫폼인 텔레닥이라는 회사는 지난 2년간 시총이 14배나 상승했습니다. 그야말로 일부 산업에 국한되었던 언택트 비즈니스가 이제는 전체 산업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승자 독식의 현상이 더 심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아마존은 S&P 500에 포함된 약 25개 온오프라인 유통기업의 모든 시가총액을 합산한 가치를 이미 추월했습니다. 1등 기업 하나의 가치가 시장 내 대표 기업들 전체 가치를 뛰어넘는 이런 현상은 말 그대로 선정기업의 시장 지배력이 극단적으로 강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후 한국 시장 또한 글로벌과 유사하게 소수의 대형 업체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 임팩트는 데이터 기반 디지털 혁신 확대입니다. 언택트 소비의 확산으로 인해서 나타난 디지털 거래 규모의 폭증은 결과적으로 이에 수반된 데이터량 또한 폭발적으로 증가시켰습니다. 저희 EY 서베이에 따르면 경영자들의 95%가 데이터 역량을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 및 활용 역량이 포스트 팬데믹 시대가 기업 성패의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데이터 관련 산업으로 자본이 급격하게 집중되고 있고요. 데이터 분석 관련 유니콘 기업들의 수가 지난 3년간 이전 3년간 대비 약 5배 가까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도어대시라는 기업 들어보셨나요? 현재 시총이 약 65조 원 정도 하는 미국판 배달의 민족입니다. 2018년 미국 시장에서 3등이었던 도어대시는 현재 우버이츠를 누르고 미국 시장 1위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시장 내 선도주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빅데이터 분석이라는 핵심 경쟁력이 있었습니다. 도어대시는 주문 장소, 픽업 라이더, 주문받은 식당 이 세 개 포인트를 중심으로 조리 시간 및 픽업 라이더의 동선 데이터 등을 분석해서 주문을 배분하고 이를 통해 고객의 대기 시간을 크게 낮추었습니다. 도어대시는 이러한 역량을 기반으로 신사업도 진출했습니다. 바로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식당들을 컨설팅하는 사업입니다. 메뉴 적합성, 재고관리, 프로모션 및 매장의 확장과 축소까지 의사결정을 지원하면서 외식 서비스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마이데이터 관련 기사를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특히 사업자와 관련해서 국내 주요 IT 기업들과 금융사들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마이데이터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신문에 많이 나타날까요? 마이데이터 사업은 기존 기업들이 독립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던 고객 정보를 소비자의 동의하에 제3자 기업에게 공유함으로써 소비자들에게 맞춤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혁신적인 서비스입니다.
마이데이터를 통해서 개인은 과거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초개인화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고, 기업은 새로운 개인정보를 가지고 과거에는 할 수 없었던 신사업들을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미 유럽과 미국 등 선진국에서는 마이데이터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해 데이터 3법 통과로 금융을 시작으로 해서 여러 산업으로 확대되어 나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앞으로 데이터 산업의 규모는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기 때문에 마이데이터가 갖고 있는 파급력은 우리 기업들에게 매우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팬데믹 시대의 네 번째 비즈니스 임팩트는 바로 재택근무 체계의 일상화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아마 여러분도 재택근무를 처음 경험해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조사를 해보니까 90%에 달하는 글로벌 기업들이 코로나가 종식되더라도 재택근무를 지속하거나 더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글로벌 선도 기업들은 재택근무를 50%에서 전체 인원에 이르기까지 아예 상시화했거나 상시 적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재택근무 전환을 위해서 원격근무 허브를 구축하고 원격근무 전담 관리직을 신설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선도 웹 하드 업체인 드롭박스는 버추얼 퍼스트 제도를 도입하고 팬데믹 후에도 재택근무 중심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개인 업무는 재택근무로 하고 협업이 필요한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오피스에 출근합니다. 또한 9 to 6 근무 시간에서 자유근무 시간으로 제도를 변경했습니다. 채용 분야에서도 원격 채용을 도입해서 채용 인력풀을 크게 확대할 수 있었습니다. 드롭박스는 이러한 재택근무를 통해서 오피스 등 불필요한 부동산 자산을 매각하고 이를 성장 분야에 집중 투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드롭박스와 같이 본격적으로 재택근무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환경이 필요할까요? 오피스 근무, 외부 근무, 재택근무 이런 장소에 상관없이 사내에서 작업하는 것과 똑같은 환경이 구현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하나의 생태계처럼 유기적으로 구현된 것이 바로 smart workplace 환경입니다.
앞서 소개드린 사례와 더불어서 챗봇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smart workplace를 구현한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대표적인 소프트웨어 기업인 어도비입니다. 어도비는 챗봇 기반의 연중무휴 24시간 IT help desk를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직원 문의사항에 대한 처리 시간을 약 10시간에서 20분 수준으로 단축을 시켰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이메일 문의를 자동으로 분류해서 지연 없이 관련 부서를 바로 연결해 줍니다. 이를 통해서 내부 통화량도 크게 감소시켰습니다. 여기까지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예상되는 4가지 비즈니스 임팩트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러한 비즈니스 임팩트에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 기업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지금부터는 포스트 팬데믹 시대의 미래 재편 3대 혁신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포스트 팬데믹 시대 기업이 선제적으로 준비해야 할 혁신 전략 과제는 다음 세 가지 질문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산업과 사업의 미래 가치를 예측하고 이를 바탕으로 어떻게 사업 포트폴리오를 재편해 나갈 것인가. 두 번째는 미래 경쟁력의 핵심인 데이터를 통해 어떻게 사업 모델을 고도화할 것인가. 세 번째는 혁신적인 사업 모델의 근간이 되는 전사 클라우드 전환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래가치 기반 사업 포트폴리오 재편입니다. 기업이 추구해야 하는 핵심 가치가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확연하게 구분되고 있습니다. 팬데믹을 거치면서 많은 기업들이 주주와 투자자 외에 직원, 고객 및 협력사 등 다른 형태의 이해관계자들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ESG와 같은 비재무적 가치를 함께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로 인해 포스트 팬데믹 시대에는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가치 극대화 및 비재무적 성과들이 기업이 지향해야 할 미래 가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기업의 혁신 과제는 데이터 중심의 사업 모델 고도화입니다. IoT 기술의 확산, 5G의 보급과 더불어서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활동의 급격한 증가로 글로벌 데이터 사용량이 지난 3, 4년간 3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향후에도 이러한 성장 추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데이터는 이제 정보로서 가치를 넘어서 데이터 그 자체가 돈이 되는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기업들이 내부의 각종 데이터를 모아 관리하는 데이터 레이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분석 플랫폼과의 결합을 통해 경영 활동에 인사이트를 얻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클라우드 기반으로 여러 곳의 데이터를 종, 횡으로 연결하여 즉각적으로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패브릭의 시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 앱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로드하듯이 여러 곳에 흩어져 있는 필요 데이터를 쉽고 빠르게 제공받게 될 것입니다. 미래는 데이터 패브릭 기반의 데이터 통합 플랫폼을 통해서 데이터의 가공과 거래가 더욱 활발해질 것이며, 이를 통해 기업들은 새로운 데이터 기반의 수익 모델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세 번째 혁신 과제는 전사 클라우드 운영체계 혁신입니다. EY는 2020년 글로벌의 약 600개 기업 C-suite 대상으로 향후 2년 내에 투자가 예정된 핵심 기술이 무엇인지를 조사하였습니다. 그 결과 응답자의 58%가 클라우드를 최우선적인 투자 기술로 뽑았습니다. AI를 넘어서 도입의 시급성과 중요성을 평가받고 있는 클라우드는 왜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 걸까요? 클라우드 도입 효과로 우선 거론되는 것은 비용 절감 효과입니다. EY 내부 분석에 따르면 약 10에서 16% 정도의 IT 예산이 절감되는 사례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민첩성과 혁신성에 있습니다. 클라우드 도입을 통해 기업들은 더 빠르게 인프라를 사용하고 다양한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구매하여 업무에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내부에서 시스템을 설계하고 구축하던 속도를 대폭 단축함으로써 기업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빠르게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 증강현실, 챗봇 등의 솔루션들은 이미 준비된 클라우드 기반의 ready-made 서비스를 가져와 적용하는 방식이 대부분이고요. 이렇듯 다양한 기술을 활용하는 디지털 혁신 기업의 매출 상승 효과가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경영 환경 변화와 기업의 대응 전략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기업들의 경영 혁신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션을 통해 포스트 펜데믹 시대의 효과적인 대응 전략을 실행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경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